여러분, 죽기 직전에 우리가 뭘 보게 될까요? 많은 사람들이 말합니다. 내 인생이 한순간에 스쳐 지나갔다. 하지만 이건 단순한 착각이 아닙니다. 실제로 과학적으로 설명될 수도 있는 현상이죠. 오늘 우리는 이 신비로운 현상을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죽음이 가까워지면 뇌에서는 폭발적인 활동이 일어납니다. 이천십삼 년 과학자들은 죽기 직전의 쥐 뇌를 분석했는데 평소보다 여덟 배 강한 전기 신호가 감지되었습니다. 마치 뇌가 모든 기억을 한꺼번에 불러오는 것처럼요. 이천이십이 년 한 환자의 임종 순간 뇌파를 기록했는데 놀랍게도 기억과 감정을 담당하는 뇌파가 급증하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즉, 죽기 직전 우리의 뇌는 마지막으로 인생을 되돌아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일부 과학자들은 이 순간이 단순한 기억 회상이 아니라 실제로 시간을 다시 체험하는 것처럼 느껴지는 이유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뇌가 방출하는 다이메틸트립타민이라는 화학물질이 강한 환각을 유발하며 사람들이 시간이 멈춘 듯한 경험을 하게 만든다고 알려져 있죠. 이 물질은 일부 샤머니즘 의식에서도 사용되며 강렬한 환각과 과거 회상 효과를 유발한다고 합니다. 죽음이 가까운 순간 뇌는 이 물질을 방출하며 우리가 살아온 순간을 다시 체험하게 만드는 걸까요? 놀랍게도 이런 경험은 종교나 문화와 관계없이 전 세계에서 공통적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마치 인간의 뇌가 마지막 순간 우리에게 무언가를 보여주려는 것처럼 말이죠. 아직까지 죽기 직전 인생 플래시백의 원인은 정확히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마지막 순간에 보는 것이 단순한 신경 신호가 아니라 인생의 의미를 전달하는 메시지라면 어떨까요? 이 영상이 흥미로웠다면 구독과 좋아요.